아니면 약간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지. 좀 느끼는 버전.
느끼는 버전? 느끼는 버전?
어, 느끼는 버전.
아, 자, 잠깐 잘해줘. 약간 느끼는 버전.
어.
아니, 표정을 잘 봐주세요.
있어, 있어.
그런 거 여러분. 그런 거 둘 중에 하나로.
좋은데, 좋은데?
자, 뜨거운 여름이 왔습니다. 여름과 함께 이제 락의 계절도 다시 돌아왔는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스쿨오브락이라 그래서 학교 밴드부들 이제 찾아가가지고 또 애들 또 정신 상태나 이런 것들 좀 다시 무장 좀 해주고 했는데, 지난번 편에 댓글을 달아준 친구가 있대요. 그게 이 만수고등학교 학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학교에 저희가 한번 찾아와 봤고, 그 전에 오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앉아봐.
진짜요?
어, 진짜 지금 가짜 임마 앉아.
<laughs> 어, 어.
체육복을 막 갈아입고 해야지. 이거 어머니한테 혼날라고 이거. 형이랑 같이 하는 거야 이거.
네.
피피엘 뭔지 알지? 모구.
먹어.
이게 맛은 지금 무슨 무슨 맛이 있냐? 아, 수박, 복숭아, 멜론, 블루베리, 리치, 그리고 요거트. 와? 그렇게까지 하는 거 아니야. 상황이 닥쳤을 때 해야지. 음, 이게 보면 안에 요새 너네들 공차 같은 데 가면 안에 뭐 넣어서 추가해서 먹지.
헐, 네.
그치? 펄. 이거는 추가할 필요가 없어, 엄마.
와.
들어가 있어 이미. 봐봐. 아, 한번 마셔볼래? 어때?
음.
뭘 좀 씹고 얘기해야지, 친구야. 뭘 의미야.
맛있어요.
맛있어? 응. 맛있네, 맛있지?
네.
나 이거 줘봐.
네.
응.
음.
난 이게 맛있네. 어디서 살 수 있냐면 네이버 공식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살 수 있고 지에스나 씨유 가면 살 수 있어요. 너 이거 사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먹어요.
근데 너 이름 뭐야?
박세람이요.
박세람? 하고 싶은 말 있어?
엄마 사랑합니다.
야, 세람아, 이거 어머니 이거 싫어하신다니까.
아,
체육복 갈아입고 해야지. 쟤네 다 갈아입었는데 너만 안 갈아입었어. 내 친구 없지?
네.
마지막으로 모구모구에서 여름 슬로건이 하나 나왔대요.
뭐죠? You gotta chew?
Sip, chew, feel. 마시고 씹고 느껴라.
씹, 츄, 필. 뭐 락, 락의 정신과도 어느 정도 음악 페스티벌의 어떤 현장과 비슷한 어떤 그런 슬로건이네요. 정말 모구모구 모두 모두 모구모구 먹고 오구오구 하루하루 두루두루 자주자주 사랑사랑.
네, 시작, 시작됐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너무 도발적인 의상이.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만나 뵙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약간 이렇게 회춘하셨어요?
아, 진짜요? 저요?
네.
어, 그래요?
저랑 동갑 아니세요?
아, 그래요?
구십 년생이시죠? 오!
네.
<laughs> 그리고 홍기 씨 너무 비주얼이 너무 어색해요.
구십 년생이세요?
동갑이었, 동갑이었구나.
예.
진짜로요?
<laughs> 왜요? 뭐 못 볼 거 보셨어요?
난, 아, 진짜.
<laughs> 그렇죠. 저는, 저는 이제 저희 고등학교 때 에프티아일랜드가 딱 데뷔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희 동네에서 차홍기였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너무나 많이 사랑해가 제 죄가 많아요.
아,
거의 무기징역이에요.
어.
우리 FT아일랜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락이 뭘까요? 락.
락. 기세.
저희는
기세?
기세.
재진 씨 좋아요.
예.
법안에서의 자유로움.
법 안에서의 <laughs> 아, 준법 정신을 입각해서.
법안에서의 자유로움. 네.
이제 저희가 항상 동경하는 락 밴드들은 참 다양한 일들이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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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건 사고가 많았죠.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러면은 예, 그래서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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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민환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는 락은 조금 멋인 것 같아요.
멋.
간지.
저는, 예, 간지.
간지.
멋이다.
그리고 이게 좀 드러머 분들이 저렇게 가오 따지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요. 저희 드러머도 제가 제일 불만인 게, 아, 뭐 민환 씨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 새끼가 리허설 할 때 순서를 기다려야 될 거야.
예, 예.
지 혼자 두드려 제끼면 우리는 시끄러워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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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런 게 좀 있지.
어쩌라고. 그런 걔도 좀 가오, 가오 때문에 그래. 사람들이 있으니까 괜히 지저 뭐 보여주려고.
있으니까 뭐 보여줘야 되고, 예.
민환 씨도 그런 계열이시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런 비슷한 어떤 느낌이시고. 오케이, 오케이.
애들은 모르거든요.
아,
특별 선생님이 오시는지 몰라요.
어, 아, 네,
애들은 저만 알고 있고, 그래서 기대치가 한껏 떨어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셔가지고 좀 이렇게 사실 추억을 좀 만들어주는 그런 것도
음, 중요한.
네.
아, 그리고, 그리고 이제 남고라서 좀 쉰내 같은 게 좀 나요.
아.
땀 냄새 같은 거. 그걸 좀 감안하죠.
근데 제가 듣기로는 남고가 더 깨끗하대요. 여고보다.
맞아, 그런 소문이 있던데?
네.
아니요, 제가 남고 여고 다 가봤는데요.
네.
헛소문입니다.
아.
어딘가. 야. 그래 얘들아, 요거 신청한 거 맞지?
네.
맞아요.
스크로바. 누가 누가 신청했지?
네.
음악 좀 배우고 싶었어?
또 이제 락스타시 때문에.
그렇지. 알긴 아는 걸. 얘들아, 오늘은 또 특별한 선생님을 좀 모셨어. 우리 너희 남고들한테 잘 어울리는 예의들을 좀 잘 갖추고 할 수 있도록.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잘생겼다.
우리 FT아일랜드 형님들이셔. 인사 박아.
반갑습니다. 저희는 에프티아일랜드라는 밴드고 십팔 년째 지금 밴드를 하고 있어요.
오.
잘 부탁해요.
다리 떨지 말고 임마. 아, 누가 밴드부 장이지?
제가 밴드 장입니다.
어, 일어나서 그러면 여기 학교 밴드를 좀 소개를.
오.
베이스?
저는 양준모라고 하고 베이스.
맞췄어.
오, 그래, 그러네.
바로 맞췄어요, 제가.
어, 상이 딱 베이스 상이에요?
네, 베이스 상이에요.
저희 만수고등학교 밴드부 이름은 수평선이고요.
음.
음.
일단은 청결 상태 한번 확인할게요.
야, 우리 더러운데?
예.
왜 거기? 큼큼한데. 아, 이거 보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 전체적으로 공간이 공간이 좀 봐야 돼요.
한 곡 정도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래, 연주하는 거 한번
그러면 일단 파트별로 한번 들어볼까요? 파트별로.
네.
너무 좋은데요?
기세 좋은 친구가 한번 먼저 나와가지고, 어, 그래, 저 친구가 기세가 있더라고요.
야, 이거 쉽지 않은데?
딱 싫어했어, 딱 싫어. 너무 까불어, 까불어. 어떤 거 보여주세요?
곡 설명도 해야
아, 뭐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그게 락의 정신이니까. 예.
음.
어떠셨나요?
뭔가 조금 더 보고 싶었지만 너무 반복된 프레이즈여서.
야,
그리고 이게 락은 이렇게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 그렇지, 그렇지.
어, 고개 고개 고개.
고개를 들어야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정말.
근데 확실히 길들여지지 않은 거침이 있어서.
좋아. 그렇죠. 어. 여기는 밴드부가 뭔가 경쟁률이 높았을 것 같은데 맞나요?
지원자가 많기는 했거든요.
오.
예. 그 라인은 본인들이 정하나요?
네, 그 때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와, 베이스 실력 너무 궁금한데.
당신 나와. 당신 나와.
아, 저 줄 길이부터 마음에 안 들어.
기본적으로 FT아일랜드 스트랩 모드로 좀 가주세요.
일단 여기까지는 와야 돼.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와야 돼. 그렇죠. 그렇죠.
여기 와서 손목이 꺾여야 돼.
여기까지. 어, 한번 좀 지도 좀 해주세요, 선생님.
아, 한참 또.
사랑아리대로 해주세요. 사랑아리대 길이로.
<laughs>
이게 아!
아, 좋네. 좋네.
슬랩할 때 슥 앉아가지고 갑자기.
여기 한 살짝 앉아가지고. 그렇지.
그러면 스트랩을 맨 의미가 없어지네. <laughs> 오, 잘하네.
오?
와우.
혹시 피킹도 해요?
좋아하진 않죠.
좋아하진 않죠. <laughs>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피킹을 할 상황이 있잖아요.
아.
그런 노래를 해도 저는 최대한 손가락
손으로.
오.
오.
솔직히 좀
멋이 없어?
짜친다?
야.
베이스 피킹이 진짜 멋있는 건데.
<laughs> 그 피킹 맛인데. 어, 어쨌든 근데 본인 뭐 기조가 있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보셨나요?
그쵸.
우리 재진.
근데 확실히 저는 이거는 딱 얘기하고 싶어요. 베이스만큼 제대로 연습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다른 악기들은 다 날아다니거든요.
음.
근데 확실히 정확한 연주를 좀 지향하는 것 같아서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오.
음, 듣기 좋았어요.
베이스가 어떻게 보면 서럽다면 서러운 포지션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아,
인기도 제일 없고 주로.
맞아요.
준모 군은 어때요? 본인이 어떻다고 생각해요?
베이스가요.
아니, 인기가요. 없어요?
약간 찬조 같은 거 가면은 아무리 내가 커버를 다 치고 막 이렇게
음, 가면.
그치, 그치.
쇼를 해도 인스타 따이는 건 다 보컬 기타.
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앞으로 계속 그럴 거니까.
받아들여야 돼.
민환 쌤이 한번 그러면
어 드러머.
드럼을, 드럼? 앞에 그럼 드럼 한번 볼까요?
어, 좋아요. 어. 이게 민환 씨도 실제로 보니까 떡대라 그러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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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보니까 드러머는 저는 왜소할 줄 알...
그래요?
아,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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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이거죠.
내가 내가 말했잖아.
이거예요.
얘기하고 있는데 강거리고 있어. 아무튼 가보죠.
평소.
이거 그 노래인가? 네? 아파트? 별빛이 흐르는.
아, 근데 이게 사실 드럼이라는 악기를 합주할 때 봐야 좀 알 수가 있는데 기세가 좀 소심한, 좀 원래
기세는 어땠어요? 기세는?
그래,
그러니까 너무
좀
기세가 조금.
소심해.
성격이 좀 소심한 성격이죠?
음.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좀 하나 알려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러면 안 되지.
어?
터치할 때 이 헤드 있잖아요, 헤드. 여길 때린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살짝 이 아래 있죠, 여기. 여기를 아, 친다고 생각하고 때려야 이 소리가 여기를 그 친다고 생각하고 치면은 근데, 근데 여기를 친다고 생각하면은 좀 깊어요, 아.
어.
소리가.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그렇게 하고 치면은 리듬이 뭔가 좀 더 깊이가 있게 무게감이 좀 다르거든요.
어. 뭔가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다시?
그렇게 해서 한번 리듬 치시면은 아마
기본 비트만 한번 쳐볼까요?
좀 더 깊게.
훨씬 낫네. 필요가 없네. 아니면 약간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지. 좀 느끼는 버전.
느끼는 거죠?
아,
느끼는 버전?
아, 자, 잠깐 자리 좀.
느끼는 버전.
약간 느끼는 버전.
어.
아니, 표정을 잘 봐주세요.
있어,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어떨까, 이런 거. 이런 거 둘 중에 하나로.
좋은데, 좋은데?
왔어, 왔어, 왔어.
맞네, 맞네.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다 같이 연주를 한번 해볼까요?
노이즈가 너무 심한데?
그러게. 하이 좀만 깎을까봐.
어, 뭘 좀, 어, 뭐 좀 봐주시겠어요?
아니 아니 일단 노이즈가 지금 사운드가 너무 쳐서 이게 스피커가 헤드끼리 뭉쳐있으면 안 되거든요?
어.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기타, 기타분들 하나 팁 알려드리면은 그 라인 있잖아, 라인. 그거를 스트랩에 한번
빼서 감 스트랩 안에 넣어서.
그래야 저기, 그러면 고, 고정이 돼요.
네.
음. 일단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거 뭐, 오랜만에 듣네, 이 노래.
오랜만이다 진짜. 이거 원래 원조 버전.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나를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에 나타나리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내게 남은 소리니까 You are melody. 어린 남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나는 바로의 그래서 달리가 나는 사랑보다 좋은 알게 할 거야. For my life, my life. 가자. 이 가는 너를 함께 할 거야.
Damn! Damn!
와우! 어떠셨어요, 선생님들? 어떠셨어요? 뭐 파트별로 요것만 하나 없을까 싶은 거.
어. 저는 보컬에게 굉장히 아쉬웠던 건 이 노래를 하는데 스탠드가 있다?
보컬. 아, 요거 가야 되는데.
아, 요거 와야 되는데.
어쩐지 나도 홍기 선생님도 한창 때는 거의 여기까지 내려가지 않으셨나요?
저는 사랑하리 할 때 발라드인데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래 봐요.
네, 정말로. 그리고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사실은 보컬은 어디를 가던 긴장한 티를 내면 안 돼요.
음, 그냥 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긴 해요.
좋아요. 이 자세가 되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베이스는 뭐,
드럼에게 맞춰주는 게 유일했거든요, 이번 합주할 때.
음,
아무래도 베이스 역할도 그렇긴 하지만 저는 베이스라고 언제나 딱 중심을 지켜줄 필요는 없지 않나. 어찌됐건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되게 이렇게 치고 이렇게만 집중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세계관을 좀 넓혀라.
음. 그리고 두 분은 제가 피드백을 따로 드릴 수가 없는 게 저보다 잘 치는 것 같아서 <laughs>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박하사탕 맞아.
그러면 마지막.
박하사탕이 있으니까 아까의 수정사항들을 좀 바, 반영해서.
아, 예. 근데 박하사탕은 스탠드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럼 그럼 그럼.
네.
그 와중에 마음이 쓰였어.
<laughs> 그렇죠. 어, 그리고 본인이 쓰겠다면 쓰는 거죠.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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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나는 춤을 따라서 돌아가고파 후였던 시절 끝나지 않는 서러운 내 삶에 내 가슴은 다시 먹은 그곳뿐이야. 결국 제발 다시 한번 날 두려움에 떨고 있어. 결국 제발 다시 한번 날 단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가 어릴 적 꿈에
너무 멋있다. 아, 이게 이게 약간 이 친구들의 그룹인 것 같은데요? 이게
네, 네.
네, 이런 느낌.
이게 이 친구들의 리듬인 것 같아. 자연스럽네. 어, 어떠셨어요?
음, 보컬이 약간 이쪽 느낌이 더 잘 맞는 것 같네요.
아, 그러네.
네.
이런 상남자 스타일이네. 아닌가? <laughs> 아니 말고 사람 무한하게. 그렇구만. 본인들이 약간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좀 물어봐요.
혹시 FT아일랜드 사랑앓이 지금 들어볼 수 있는지.
오,
야, 고맙다.
노래.
<laughs> 고마워.
기타가 없잖아.
아니, 형이 그냥 혼자 불러줘야지.
아, 나 혼자 부르라고?
아니, 왜냐면 우린 드럼 베이스밖에 없는데.
그, 그, 그 코드가 어렵나요? 사랑앓이가? 제가 피아노로 한번 해볼까요? 근데 피아노 본인도 본인도 아니 코드는 본인도 되지 않아요?
오.
어.
아, 안 될 것 같아요?
클래식, 클래식, 클래식 일어나봐.
아, 예, 예, 예. 어, 맞네, 맞네. 아, 너 껌이잖아, 이거. 코드 반주. 아, 예, 근데 클래식 전공한 친구들이 또 코드 반주를 어색해합니다. 못 쳐요? 이번 주 일 위 후보!
그리울 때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사람, 잊으려 하고 지우려 하면 더 많이 생각나는 사람, 그 사람 꼭 올 거라고 내 가슴에 놓은 거짓말을
야, 이걸 듣는
기다려줘, 기다려줘.
하고. 안 된다.
기다려줘, 기다려줘, 기다려줘.
안 돼 이거.
클래식 전공이에요? 무슨 클래식이에요? 클래식? 어, 자, 수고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아쉽다.
우리 깔끔하게 무반주로 한번 들어보시죠.
무반주로요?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기다림을 앓고 있다고. 내가 더 많이 사랑한 죄, 널 너무나 많이 그리워한 죄, 난 너로 인해 그 죄로 인해 눈물로 앓고 있다고 이렇게.
이건 아니네. 홍기 씨, 이거 터지겠어요. 와, 진짜 어때요?
너무 뭔가 심장이 막 뛰네요.
어, 어.
근데 보컬이 밴드 계열의 음악을 잘할 수밖에 없는 좀 톤을 좀 갖고 있어요. 당연히 지금은 열심히 연습하고 많은 걸 느끼고 많은 걸 도전하고 많은 걸 해봐야 할 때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지금 저 친구처럼 기타리스트가 머리를 흔드는 게 아니라 난 여기를 흔드는 거야. 나는 어, 아우, 근데
아니 아니야, 덜어 있어. 더, 덜어 있어.
덜어, 덜어 있어요.
어, 있지만
덜어 있어.
덜어 있어.
뭐든 다 해보면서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그거 그대로 표현하는 게 음악이니까.
그 뭐야, 그냥 마지막으로 하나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는 귀가 안 상하도록 예쁘게 소리 잘 잡아서 오래오래 음악 해줬으면 좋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하시죠.
사실 오늘 너무 기뻤던 게 밴드를 좋아하는 좀 개인적인 입장으로서 앞으로 좀 다 같이 힘내가지고 밴드의 또 문화가 이렇게 좀 밝은 미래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락 페스티벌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오늘 악기 연주 안 하신 뒤에 친구들 중에서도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
음.
오.
있을까요?
두 번째 팀으로 Smells Like Teen Spirit.
어?
어, 그러세요. Smells Like Teen Spirit 좋죠.
어?
요호.
오. 아, 요 팀 굉장히 비주얼이 굉장히 좋아요. 어떻게 두 번째 팀이 누구누구예요?
이 친구가 카메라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어. 아, 어차피 당신 안 찍을 거예요.
어머, 진짜?
야, 요 노래 마지막으로 이제, 이제 피날레로 한번 가보시죠. 아, 모구모구 저거 음료수죠. 선물로 줄게.
저 옛날부터 있잖아.
아, 이거 피피엘이야?
아, 피피.
자.
어, 저 요구르트 주세요.
그래, 원하는 걸 말해야지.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마음대로 하세요, 진짜로.
I was the one, I just left and forget I'm Hello, it's me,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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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